자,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어, 제가 지금 이사를 해가지고 뭐 채우는 게 없어가지고 오디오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좀 감안해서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브이포 영상이 공개가 됐는데 거래소 일 탄이 공개되고 이제 이 탄이 공개됐어요. 근데 제가 이 영상을 보고 야, 넥슨 이제 영상 너무 날로 만드는 거 아니에요? 뭐 약간 기계음 막 쓰고 막 너무 빨리 넘어가서 중요한 부분을 잘 못 봐서 막 돌려, 돌려봐야 됐다, 뭐 이런 말씀들 많이 하셨는데, 음, 또 딕션은 제이가 좋잖아요. 그러니까 제이가 조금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 놓쳤던 부분을 좀 보여드릴 거고, 아, 진짜 이제 출시일이 별로 남지 않았습니다. 별로 안 남았기 때문에 어, 브이포 정보들은 이제 뭐 거의 다 공개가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 같이 한번 보시죠.
지난 인터서버 영상 너무 빨라서 세 번이나 돌려봤다는 댓글을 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굉장히 천천히 준비.
진짜 날로 먹죠. 대기업이 만든 영상이라고 치고는 좀 많이 날로 먹는 것 같은데.
대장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깐 이번에도 짧고 굵게 시작할까요? 거래소는
자, 거래소는 십팔 세 이용가로 이미 정해가 졌어요. 아이폰, 안드로이드 둘 다 이용이 가능하다고 하고, 어, 십팔 세 이상으로 나오네요.
십팔 세 이용가 버전에서 이용 가능한 콘텐츠로 아이템의 천칭 모양이
자, 지금 변한 게 예전에는 여기 아이템 거래할 때 다이아 표시였어요. 제가 며칠 전에 만든 영상에만 봐도 다이아 표시였는데 이게 천칭 모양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거래가 가능한 아이템과 거래가 가능하지, 아, 가능하지 않은 아이템, 귀속, 비귀속템을 나누겠다 이야기죠.
있어야 거래 가능합니다. 상품을 선택하면 최근
자, 지금 보라색 지팡이가 전투력이 천육백칠십구입니다. 공격력 삼백이십일, 명중 맞기 치명타 있는데 요거는 재화를 이용해서 변경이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고요. 지금 구멍이 뚫린 소켓이 두 개예요. 영상에 공개됐던 것들은 거의 두 개였는데 아마 이 개수가 다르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해볼게요. 자, 안전강화는 육도 아니고 오입니다. 오까지 안전강화가 되고 자율경제 시스템이기 때문에 시세는 뭐 십 다이아로 올릴 수도 있고요, 백 다이아로 올릴 수도 있고요, 만 다이아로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곧 성지 영상이 될 겁니다. 왜냐면 거래소에서 문제점이 백 퍼센트 저는 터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골드가 굉장히 중요한 게임, 골드로 다이아를 사는 게임, 이거 분명히 거래소가 문제가 될 거고 한번 저 제이가, 어, 지켜보도록 할게요. 넥슨 쪽에서 워낙 기술력이 좋다고 하시니까, 어, 한번 터지나 안 터지나 성지 영상이 되나 안 되나 보겠습니다.
시세 정보도 알 수 있고 검색 기능을 통해 빠르게 상품을 서치할 수 있습니다. 거래소는
자, 거래소는 백 다이아에 이천 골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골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레드잼을 이용하여 아이템을 사고 팔 수 있으며 판매가 완료된 상품의 재화는 정산 후에 최종 수령 가능하니 꼭 정산 탭을 확인해주세요. 아 그리고 브이
지금 오십에서 그 골드를 놓고 정산 금액이 사십칠이에요. 그러면 삼 회 수수료가 지금 다이아로 했을 때 들어간 거 보이시죠? 어, 요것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가능하니 꼭 정산 탭을 확인해주세요. 아 그리고 브이포에는 상한가 제한이 없습니다. 과연 최고가 아이템이 얼마에 거래될까요?
교환소에서는 다양한 게임 플레이를
자, 여기 교환소가 이제 중요한데 네 가지의 코인들이 공개가 됐어요. 좀 네 종류의 코인들이고 이 코인들로 아이템과 장비, 그 다음에 탈 것을 얻을 수 있다. 보라색까지는 여러분들이 게임을 열심히 하시면 다 얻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상점에서 내가 초반부터 보라색을 뽑으면서 치고 나갈 것인가, 뭐 그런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왜? 시간이 지나면 보라색 장비는 누구나 끼는 장비다. 왜? 여기 교환소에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교환소에 어떤 것들이 있냐?
통해 획득한 주화를 이용하여 장비 탈
물론 이 주화가 모으기 쉬울 거라고 예상은 안 하지만 붉은 파도의 주화는 네임드 토벌로 획득할 수 있다. 보스만 잡으란 얘기예요. 네임드 보스 잡으란 얘기인데, 어, 우리 이전에 트라라는 게임을 했는데 제가 왜 트라랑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 이유가 트라는 컨텐츠가 많이 없었어요. 많이 없고 그냥 시간대별로 보스만 잡는 게임인데 지금 보스만 잡게끔 유도하는 그런 게 보여서 어, 트라의 이 탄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지금 물씬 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스 네임드 토벌로 해서 천오백 코인을 모으면 무기 상자나 방어, 방어구 상자는 삼백이에요. 준다는 얘기예요. 그럼 보라색은 누구나 다 낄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현질러들은 이 위에 등급의 장비를 얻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어, 일단은 뭐 여러분들에게 보라색 장비까지는 보장을 했단 얘기예요. 네, 두 번째입니다.
것 소환수 등의
파란 상단인데 이거는 일 일 업적, 어, 그 다음에 업적과 일 일 임무, 월간 임무로 획득할 수 있고요. 여기서 소환수를 뽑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 달이고 두 달이고 플레이하면 보라색까지는 다 얻을 수 있다. 니네 현질 안에도 요런 걸 어필하려고 지금 하는 것 같습니다.
게임 아이템으로 교환할
자, 그 다음에 노란 고래 상단이 있고요. 이 펭귄틀 돌림판이라는 게 이따가 영상으로 나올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는 이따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에 주민 의뢰로 획득할 수 있다. 획득할 수 있는 거는, 어, 황복 축복의 물약, 방어구 강화 주문서, 각종 주문서들, 각인석, 그 다음에 이동 주문서, 그 다음에 마력이 깃든 고서를 얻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수 있으며
자, 검은 문어 상담 왜 이렇게 빨리 넘어가냐? 씨. 이거 사람들한테 보라고 주는 거야 이거?
등의 게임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으며
어, 여기. 자, 검은 거는 악마 토벌과 몬스터 처치 시 전리품으로 획득할 수 있다. 이 전리품을 획득해서 목걸이, 장신구도 다 준다. 장비 준다. 탈 거 준다. 장신구 준다. 무기 준다. 다 주네요. 주는데 다만 시간이 걸릴 뿐이지, 시간이 걸리면 보라색까지는 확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골드를
자, 레드 gem 교환입니다. 지금 오천 골드에 백, 어, red gem으로 교환이 되는데, 교환 티켓을 사서 교환하려면 교환 티켓이 있는데 아마 이 교환 티켓을 팔아먹지 않을까? 아, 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어떻게 나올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요걸 교환하려면 이 교환 티켓이 있어야 됩니다. 티켓이 있어야 된다는 거. 이게 다이아로 구매해야 되는지 뭐 그런 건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일단 어, 티켓이 있고, 이것 때문에 저는 거래소에 문제점이 굉장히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골드를 축적하고 다계정으로 골드 축적하고 abusing하고 거래소에 굉장히 문제점이 많이 생길 거라고 예측하고 있고, 어, 앞전에 나왔던 검은 사막 비슷한 게임 검은 사막에서도 그게 굉장히 문제가 됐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문제가 될 거라고 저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확신하고 있어요. 어떻게 막을지 한번, 어, 지켜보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펭귄트 돌림판 여기 잠겨 있는데,
레드젬으로 교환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인터서버
자, 인터서버 필드에서 사냥으로 획득할 수 있다. 어, 인터서버에서 사냥으로 획득할 수 있고,
필드에서 사냥으로 획득할 수 있는 칠흑의
자, 칠흑의 근원이다. 한 번 뽑는데 세 개 들어가고 새로 교체하면 두 개 들어가는 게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보스를 잡아서 나, 나오는 건지 일반 인터서버에서 나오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고, 어, 일단 세 개로 돌릴 수 있고, 여기서 랜덤으로 아이템들이 생기면 그 랜덤으로 돌려가지고 아이템을 뽑는 거고, 좋은 게 나올 수도 있고 나쁜 게 나올 수도 있고, 뭐 예전에 검은 사막의 그런 상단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원을 모았다면 펭귄트
자, 이렇게 파란색, 녹색, 뭐 그 다음에 음식, 주화 막 이런 것들 나오죠.
돌림판에서 운을 시험해보세요. 꿀팁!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브이포의 정보들이 모두 공개가 됐습니다. 뭐 이제는 브이포를 이제 플레이할 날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제가 이사 준비 중이기 때문에 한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제가 복귀를 할 거예요. 복귀를 하면 여러분들과 재밌는 게임을 할게요. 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제에게 큰 힘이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